자, 이번에 강동구 천호동의 오피스텔로 와봤습니다. 지금 시간이 뭐 많지 않은 관계로 일단 강동구 천호동의 오피스텔 개요 정보부터 간략하게 좀 알아볼까요?
예, 자, 한 번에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 호선 강동역에서 도보 자, 삼 분 거리에 있는 매물이고요. 투룸입니다. 아파트의 대체 수요가 될 수 있는 매물이고요. 총 십삼 층, 어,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. 방 두 개, 거실, 주방, 욕실까지 포함되어 있는 투룸이고요. 자, 매, 어, 이천십구 년 칠월, 올해 칠월에 준공될 예정인 그런 매물 되도록, 어, 매물입니다. 자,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강동구 같은 경우에는요. 자, 그 도시, 그 이제 가, 강남 바로 인접하게 있는 강남 사구라고 불리는 지역이고요. 올해 작년 십이월이죠. 구 호선이 개통을 했습니다. 이 구 호선이 주는 의미는 뭐냐면 마곡부터 강남구를 다 통과하고 있는 중심상업 업무지구를 다 통과하는 있는 한강축을 따라서 있는 그런 매물이기 때문에 이제 구 호선 그 부동산 투자의 황금 노선이라고 불리는 업무고요. 그다음에 부동산 투자에는 마찬가지로 이제 수요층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어요. 일자리죠. 자, 강동구 자체에 이제 그 입주된 많은 이제 병원들과 기업들, 상인 엔지니어링 복합단지, 고덕 업무 복합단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현재도 일자리가 많이 있는데 수요층이 많이 있는데 앞으로도 일자리가 많이 늘어날 그러한 지역이다. 이렇게 자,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. 지도를 보면 잠깐 설명드리게 되면은 자, 잠실 어, 국제거래 복합단지, 그 다음에 이제 구의역, 아, 강남에서 가장 가까운 강변과 어, 구의가 있는 이 지역에서 가장 가까운 매물이고요. 그 다음에 구 호선 보훈병원역이 뚫리는 곳에 인접한 매물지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미래에 일자리 계속 늘어날 수 있는 지역이다라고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강동구 천호동 오피스텔 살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천호동 오피스텔 가격도 어떤지 좀 볼까요?
예, 가격은요.
네.
자, 이억 사천, 이억 이천사백만 원입니다. 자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주변과 비교했을 때 이게 얼마나 비교를 해봐야 경쟁력이 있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겠는데요. 주변에 형성된 투룸 같은 경우에 현재 삼억을 육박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세가도 이억 오천만 원에 육박하는 곳들이 많이 있는 그런 곳에 자, 매매가 이억 사천만 원, 이억 이천사백만 원에 나왔습니다. 자, 전세가는요, 이억 천만 원이고요. 자, 그 월세를 이제 받고 싶을 때는 자, 보증금 삼천만 원에 구십만 원이라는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나와 있는 그런 매물 되, 되겠습니다.